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, 트라메랩의 메형입니다. 오늘 당신의 심박수를 올려줄 리스트는 바로 영리한 스마트 모빌리티 제품입니다.
그래, 두벅이라 난 불러도 좋아. 차도 없이 투벅투벅 두벅이니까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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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다들 인라인 롤러 타보셨나요? 우리 때만 해도 동네 애들이 다 타고 다녔는데 인라인이랑 롤러는 신발을 벗고 타야 하지 않습니까? 불편하게. Well, you don't have to take off your shoes anymore. 이게 또 사이즈에 따라 늘리고 줄이기도 가능해서 성장기 어린이들에게는 물론 돌려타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. 이건 한 발씩 타는 전동 휠입니다. 바퀴도 하나고 역삼각형으로 생긴 것이 음, 별로 안정적이지 않을 것 같은데 빠르고 정확하게 중심을 찾아 잡아준다고 합니다. 또 최대 속도는 십이 킬로미터인데 너무 위험하고 빠르다 싶으면 뛰어내리면 되니까요. 단점은 완충 시 최대 주행 시간이 사십오 분밖에 되지 않아서 먼 거리를 주행하거나 출퇴근은 어렵겠네요.
Looking for another sunrise. I see your eyes
이 제품도 전동 휠입니다. 하지만 다른 점은 바로바로 팔로우 모드와 원격 조정 모드가 가능하다는 점. 전동 휠에 짐을 실어서 뒤를 졸졸 따라오게 하거나 원격 조정 모드를 이용해 댕댕이 산책시키면 좋겠네요. 이게 또 스마트해서 사용자를 학습하는 스마트 알고리즘도 갖추고 있고 밤에는 라이트도 켜져 더욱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. 단점이 있다면 컨트롤러의 높이를 조절 못한다는 거예요. 이 제품은 한마디로 오프로드에서 탈 수 있는 어른이용 킥보드. 무게는 팔 점 삼 킬로그램인데 최대 적재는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다네요. 오, 가볍지만 힘이 강하네요. 작은 고추가 맵다는 건가? <laughs> 하지만 전동 모델이 아닌 그냥 어른 버전 킥보드라는 거. 오프로드가 아닌 곳에서 쓰려면 걷고 뛰는 것보단 빠르겠지만 그닥 다른 전동 모델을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뭐 체력 단련용이나 오프로드에서 쓰고 싶으시다면 굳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. 마지막 제품은 앞 제품과 달리 전동입니다. 다른 전동 스쿠터와 다르게 수납 공간이 넉넉해 장보고 짐을 넣어도 좋고 반려동물과 함께 이동하기에도 아주 적합합니다. 열쇠로 잠글 수도 있어서 문이 열릴 걱정은 never, ever. 또 좋은 점은 핸드폰 거치대와 유아용 안장, 손잡이가 기본 옵션이라는 사실. 배터리 용량은 두 가지로 쓰임에 맞게 참고하셔서 구매하세요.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좋고 혼자 장볼 때도 좋고 출퇴근용으로도 가장 적합해 보이네요.
오늘은 뚜벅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스마트 모빌리티를 소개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항상 구독자분들을 생각하는 메형. <laughs> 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subscribe, like, and leave the comments down below, please. 그럼 다음 제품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